안녕하세요. 우리가 영어를 쓸 때, 특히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제일 긴장되는 순간이 언제일까요? 네, 바로 자기소개죠. 오늘은 그 두려움을 한 방에 날려버릴 진짜 마법 같은 문장 하나를 알려드릴 거예요. 바로 이 질문, What do you do? 한국말로 하면 그냥 어떤 일 하세요? 잖아요. 근데 이걸 영어로 딱 들으면 갑자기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어어어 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자, 그럼 도대체 왜 이 간단한 질문 하나에 우리가 그렇게 쩔쩔 매는 걸까요? 우리가 뭘 잘못 생각하고 있는지 그 원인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건 바로 이 압박감 때문이에요. 완벽하게 말해야 해 하는 그 생각. 내 직책이 뭐고, 무슨 부서고, 회사 이름까지 이 모든 걸 한 문장에 넣어서 아주 근사하게 말해야 한다는 생각에 딱 사로잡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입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해결책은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그렇게 복잡하고 완벽한 문장 필요 없어요. 대신에 아주 간단하면서도 훨씬 더 강력한 방법이 있거든요.
자, 화면 한번 보세요. 비교가 확 되죠. 왼쪽처럼 저는 ABC 회사의 글로벌 영업 담당 시니어 마케팅 매니저입니다. 이렇게 길고 복잡하게 말하려고 애쓰는 대신에 그냥 오른쪽처럼 심플하게 가는 거예요. 이게 훨씬 더 자신감 있어 보이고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죠.
네, 바로 이거예요. I work at ABC Company. 이게 왜 마법의 문장이냐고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건 대화를 시작하는 완벽한 첫 단추거든요. 내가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이 만약에 더 궁금하다? 그럼 자연스럽게 물어볼 거예요. 어, 거기서 무슨 일 하세요? 이렇게요. 굳이 내가 한 번에 모든 정보를 다 쏟아낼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 마법의 문장 실제 상황에서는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상황별로 나눠서 실전 연습을 한번 해보죠.
우선 좀 공식적인 자리, 예를 들면 비즈니스 미팅 같은 곳이죠. 이럴 땐 아주 깔끔하고 프로페셔널하게 Hello, my name is Kim. I work at ABC Company. 이게 제일 좋아요. 아니면 I'm from ABC Company. 이것도 정말 많이 쓰는 아주 좋은 표현이고요.
자, 그럼 이번엔 좀 캐주얼한 상황, 그냥 편하게 대화할 때는 어떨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어요. 여러 가지로 변형할 수 있거든요. 그냥 간단하게 I'm with ABC Company 라고 해도 되고요. 만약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고 싶다. 그러면 직책이나 부서를 살짝만 더 하는 거예요. I work as a manager at ABC Company 라든지 I'm in sales at ABC 이런 식으로요. 어때요? 훨씬 자연스럽죠?
근데 사실 저라고 처음부터 이걸 잘했을까요? 절대 아니죠. 여러분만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려드리려고 제 진짜 창피했던 경험 하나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좀 부끄럽긴 한데 이게 진짜 제가 했던 말이에요.
My name is Kim. 아, Korean ABC Company. 아, 진짜. 옛날에 해외 출장 가서 저를 소개해야 하는데 머릿속이 그냥 뒤죽박죽이 되면서 결국 저렇게 횡설수설하고 말았어요. 아, 지금 생각해도 막 얼굴이 빨개지네요.
바로 그 창피했던 경험 덕분에 제가 아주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아, 그냥 I work at ABC Company. 이 한 문장이면 되는 거였구나. 이게 훨씬 쉽고 훨씬 명확하고 심지어 훨씬 더 자신감 있어 보이는구나. 결국 깨달은 거죠. 단순한 게 최고의 무기라는 걸요.
자, 어떠세요? 이제 여러분도 자기소개를 위한 완벽한 무기를 손에 넣으신 겁니다. 더 이상 영어로 자기소개하는 거 두려워할 필요가 진짜 하나도 없어요.
혹시라도 지금까지 아, 나는 영어가 안 되나 봐 하면서 주눅 들어 있었다면 이 말 꼭 기억해 주세요. 힘내세요. 포기하긴 너무 일러요. 지금부터 바꾸면 되는 거예요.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창피했던 기억을 딛고 해낸 것처럼 여러분도 당연히 무조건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이 마법의 문장 하나로 그동안 마음속에 있던 영어 자기소개에 대한 두려움 아주 그냥 시원하게 날려버리세요. 오늘 정말 쓸모있는 무기 하나 장착했죠? 그럼 내일은 또 어떤 걸 해결해 볼까요? 바로 어디서 왔어요? 라는 질문에 자신 있게 대답하는 법. 오늘 배운 이 자신감 그대로 가지고 다음 시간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